해마다 성탄절이 다가오면은 사람들의 마음이 들뜨기 시작합니다. 요즘은 조금 일정이 바뀌었습니다마는 과거에는 성탄절을 기해서 시작되는 겨울방학, 캐롤, 과거에는 이 캐롤도 집이나 길거리에 참 많이 울려 퍼졌는데 요즘은 캐롤도 많이 사라진 것 같아요. 캐롤도 있었고 첫눈, 카드, 망년회, 연하장, 새해, 연휴, 이런 것들이 한꺼번에 어우러지면서 우리 사회는 온통 어수선하고 들뜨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어릴 때는 성탄절 하루를 위해서 12월 달 한 달 내내 들떠서 살았습니다. 12월이 시작되면서 크리스마스 장식을 하게 되고요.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이 있으시죠? 직접 카드를 만들었습니다. 카드도 만들고 24일 성탄절 전날 밤에 어른들 앞에서 발표하기 위해서 노래와 무용을 연습하고 성시 그리고 연극을 준비하느라 정신없이 12월을 보냈습니다. 24일 밤은 을의 밤을 새우는 것이 전통이었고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기쁘다 구주 오셨네 새벽송을 다녔던 일들은 잊을 수 없는 지난 날의 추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 새벽송을 핑계로 밤을 새우면서 서로서로 선물도 교환하고 목이 아프도록 노래도 부르고 또 게임도 하고 서로 간에 웃어대곤 했습니다. 그 밤에 흰 눈이라도 내리게 되면 그 밤은 정말로 황홀한 밤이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이 같은 추억들이 나름대로 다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옛날 어렸을 때의 그 추억을 생각하면 그때가 좋았다라고 생각하고 연민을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은 우리나라만의 모습이 아닙니다. 성탄절이 되면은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보내는 것 같습니다. 노래도 부르고 장식도 하고 선물을 교환하고 파티를 하면서 추억거리를 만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런 추억거리가 오늘날까지 우리에게까지 소개된 것들도 참 많습니다. 성탄절 하면은 뭐가 생각납니까? 아이들은 산타크로스 할아버지 그럽니다. 이 산타크로스 할아버지는 네덜란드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여기에 트리를 해놨습니다마는 이 성탄목은 어디에서 시작되었느냐? 독일에서 시작됩니다. 성탄절에 촛불을 켜는 것은 아일랜드에서 시작이 되었고, 성탄 카드는 영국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성탄 노래는 팔레스타인에서 시작이 되었고, 성탄 장식을 하게 된 것은 이탈리아에서 각각 처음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왜 이런 것을 도입하게 되었느냐? 성탄절을 좀 더 재미있게 보내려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성탄 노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성탄 노래를 성탄절이 다가오면 많이 부르는데, 찬송가 120장 오 베들레헴 작은 골, 이 찬송은 1868년에 미국의 브룩스라는 목사님이 만들었습니다. 115장 기쁘다 구주 오셨네, 이 찬송은 1719년에 영국 교회의 와처라는 목사님께서 이 찬송을 만듭니다. 찬송 112장 그 맑고 환한 밤중에, 이 찬송은 1849년 시어스라는 목사님에 의해서 만들어지게 되고, 또 우리가 잘 부르는 찬송 109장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이 찬송은 1818년 오스트리아의 모어라는 사람이 이 찬송을 만들게 됩니다.
제가 왜 이것을 여러분에게 소개하느냐 하면은 이 찬송의 노래, 성탄의 노래가 어느 한 나라에서만 시작된 것이 아니라 미국에서, 영국에서, 오스트리아에서, 세계 각국에서 이 성탄절이 되면 같은 마음으로 즐기고 웃고 노래하며 카드를 만들고 선물을 보내면서 기쁘게 이 성탄절을 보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세계 각국의 사람들이 성탄절이 되면 대부분 이렇게 파티를 하면서 성탄을 보내지요. 우리 성도들 중에도 망년회, 그래서 모임을 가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있습니다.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성탄의 본래의 뜻이 뭔가, 성탄의 본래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됩니다. 성탄의 뜻을 알고 우리는 이 성탄절을 맞이하고 성탄을 보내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이 땅에 태어나신 소식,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을 제일 먼저 전해 들었던 사람들이 누굽니까? 누가 제일 먼저 전해 들었습니까? 바로 목자들입니다. 누구라고요? 들에서 양을 치는 목자들입니다. 잘 보세요. 목자들은 제사장이 아닙니다. 목자들은 선지자도 아닙니다. 당시에 성경을 연구하고 가르치던 랍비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평소 사람들의 관심 밖에 있는 목자에 불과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목자들이 누구기에, 그들이 어떤 사람이기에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을 제일 먼저 그들에게 전하셨을까? 첫째로, 목자들은 당시 소외 계층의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목자들은 당시 예루살렘이나 도심지에 살지를 못했습니다. 도심지에서 벗어나서 광야나 산지나 벌판 같은 곳에서 양을 치면서 야영 생활을 하며 살던 사람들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무시되고 소외되고 도외시되던 사람들, 그들이 바로 목자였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소식이 이 목자들에게 제일 먼저 알려졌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나심을 제일 먼저 알고 들었어야 할 사람이 누굴까요? 당시로 말하면 종교 지도자인 제사장이요, 선지자들, 당시에 선별된 사람들, 그들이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을 제일 먼저 전해 들어야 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도 정작 그들은 메시아가 탄생되는 과정에서 철저하게 무시됩니다. 이것이 성탄의 신비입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신 예수님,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무엇 때문에 이 땅에 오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은 무시되고 소외된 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 그들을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실 때 어디에서 태어나셨습니까? 마굿간 또 말구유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예수님의 그 탄생의 모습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의미가 무언가, 오신 목적이 무엇인가를 우리들에게 그대로 알려주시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무시되고 소외되는 사람들을 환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나약하고 고통당하고 소외당하고 사람들로부터 무시당하는 그들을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탄절이 되면 교회들이 소외된 사람들, 그리고 버려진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우리 교회도 다음 주 성탄절이 되어서 오늘 주보에 보면 성탄 헌금 봉투가 들어있지요. 우리도 이 성탄 헌금을 드리면 경상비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전액을 나누어 줍니다. 어려운 분, 지금도 좀 도와주세요. 이런 환경과 저런 여건 때문에 도움이 필요합니다. 좀 도와주세요. 그러는 분들이 전화도 오고 편지도 오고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니까 성탄절은 이렇게 소외된 사람들, 버려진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지는 그런 계절이라는 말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바로 고통당하는 자, 버려진 자, 소외된 자, 그들을 위하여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탄생하실 때에 그 탄생의 소식을 왜 목자들에게 제일 먼저 알려주셨을까? 그 이유는 목자들은 성실한 사람들이었어요. 뭐 한 사람이었다고요? 성실한 사람. 비록 사람들은 이 목자라는 직업을 귀하게 여기지도 않았고 알아주지도 않았지만은 그 사회에서 뒤지고 소외된 채 살아가는 사람들이기는 했지만은 이 목자들은 그 누구보다도 책임감이 있고 성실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목자들은 한밤중에 자기 양떼를 뭐하였다? 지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목자라는 직업이 어려운 이유가 뭡니까? 양을 치는 목자들이 고된 이유가 뭐냐 하면 예고 없이 다가오는 맹수들의 습격, 그리고 도적떼들로부터 양들을 지키기 위해서 한밤중에도 그들은 잠을 잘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 일은 양을 치는 목자들에게 부여된 제1의 사명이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목자들이 먹이고 양육하는, 키우는 이 양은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는 데 사용되는 제물용 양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제물의 양이라면, 제물용으로 사용되는 양이라면 그 양에게 뭐가 없어야 되느냐? 상처가 없어야 돼요. 흠이 없어야 돼요. 그러니까 목자들은 그 양들을 더 집중해서 관심을 가지고 돌봐야만 했던 겁니다. 오늘 성경에도 말하지요. 목자들은 그 밤에 혹여나 짐승떼가 와서 그 양들을 해칠까 봐 밤을 새우면서 양들을 뭐하였다? 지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목자들은 자기들이 해야 할 일을 위해서 성실하게 그 일을 수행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그 밤에 양들을 지키고 양들을 보호하고 있는 그 밤에 목자들에게 주님의 탄생의 소식이 제일 먼저 전해졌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무슨 일에 종사하고 살든지 내가 하는 그 일에 하나의 사명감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은 분명한 축복입니다. 여러분의 직업이 뭡니까? 여러분은 무슨 일을 하며 사십니까? 그런데 그 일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셨다라는 그 사명감을 가진다면 그것은 분명히 여러분에게 은혜가 될 것이고 축복이 될 것입니다. 그런 사람을 하나님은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은 축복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성탄의 이 기쁜 소식을 그 많고 많은 사람들을 다 제쳐두고, 여러분 당시에 인물 좋은 사람, 능력 있는 사람, 재력 있는 사람들 없었을까요? 오늘 우리 시대처럼 똑똑한 사람도 많았을 것이고요. 학자들도 많았을 것이고요. 남들 위해 군림하는 사람들도 많았을 것이고요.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박수받는 사람들도 많았을 건데, 그 많은 사람들을 다 제쳐두고 들에서 뭐하는? 양을 치는, 양을 먹이는 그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을 제일 먼저 알려주신 까닭이 뭘까? 왜 그들에게 제일 먼저 구세주의 탄생을 알리셨을까? 그것은 그들은 한밤중에 자기들에게 맡겨진 양들을 정성껏 지킬 수 있는 성실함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목자들과 같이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을 좋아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무슨 일이 맡겨졌던지 그 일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셨다라는 그 사명감을 가지고 성실하게 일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하나님은 좋아하신다라는 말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도 새로운 직분자, 2023년도 새로운 직분자를 임명합니다. 우리는 새해에 어떻게 섬겨야 될까요? 당연히 나에게 이런 직분이 주어져야지, 내 정도 되면은 이런 일을 맡아야지 하는 그런 마음으로 직분을 맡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부족하고 못난 자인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직분을 맡겨주시니 그 직분을 성실하게 감당해야 되겠다라는 그 사명감을 가지고 우리는 직분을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불러서 이스라엘의 목자로 삼으셨습니다. 다윗을 불러 목자를 삼으신 이유가 뭡니까? 다윗은 자기에게 맡겨진 그 양들을 위하여 자기 생명까지도 내어놓았던 겁니다. 그런 다윗을 하나님은 좋아하시고 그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아주셨던 겁니다. 성도 여러분, 2022년도 이제 성탄절이 한 주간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우리는 성탄절을 어떻게 맞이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성경에 등장하는 목자들처럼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성실하게 감당하고자 다짐한다면 원래 이 성탄절은 이전 성탄과는 다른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 그 일을 충성스럽게 성실하게 감당하고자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다짐하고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세움받고 쓰임받는 우리 의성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